안녕하세요. 코리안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에서 한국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주식을 사는 것부터 이티에프를 사는 것까지 다양한 방법에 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 해외 주식들, 특히 이제 한국 주식의 성적이 굉장히 많이 좋았기 때문에 미국에 살면서 미국 주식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한국 주식을 살 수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언뜻 보면 그냥 검색해서 사면 될 것 같은데요. 한국에 사시는 분들이 미국 주식, 미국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면 조금 어려운 것처럼 미국에 있으면서 한국 주식을 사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 추가로 계좌 인증을 하거나 따로 옵션을 켜줘야 될 때도 있는데요. 그나마 가장 straightforward, 가장 직관적인 방법이 미국에 상장된 한국 기업을 사는 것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회사는 바로 미국에 상장된 쿠팡이 있겠습니다. 쿠팡의 ticker는 씨피엔지가 되겠는데요. 실제로 이것을 검색을 하시면은 결과값이 나와서 바로 투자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COVID 기간 지날 때 쿠팡이 미국 상장을 한다 그러면서 굉장히 큰 이슈가 된 적이 있겠습니다. 쿠팡의 지난 수익률을 보면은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난 삼 년간의 수익률을 보면은 플러스 백삼십육 퍼센트로 이때 투자를 하였으면 돈이 두 배로 불어났고 여기에 삼십 퍼센트가 더 더해진 굉장히 큰 금액이 됐는데요. 자, 그런데 상장했을 때를 추가를 하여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 년 반 동안의 시간을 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이때 만 달러를 쿠팡에 투자를 하였으면은요, 사십이 퍼센트가 없어져서 만 달러가 오천팔백 달러밖에 남지 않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입니다. 이때 쿠팡의 성적을 보면서 미국에 직접 상장을 해볼까 하는 회사들이 많았는데요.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성적이 많이 좋지 않아서 쿠팡 이외에 미국에 직접 상장을 한 한국 회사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다행히 지금 보이시는 대로 수익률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앞으로도 좋은 성적을 많이 보여주어서 미국에 상장하는 한국 회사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검색을 해보시면은 쿠팡 이외에도 한국 회사가 가끔씩 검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국민은행이라든가 포스코 같은 것들이 검색을 하면 나오는데요. 자, 이러한 것들은 무엇이냐? 바로 에이디알이라고 합니다. American Depository Receipt의 약자인데요. 이 에이디알이 어떤 것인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베스토피디아에 나온 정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디알이란 것은 Negotiable Certificate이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주식을 사는 것은 아니고요. 주식을 샀다는 증서를 대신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ADR 같은 경우는 미국의 큰 은행이라든가 투자기관이 해외 주식을 구입해서 미국에서 거래 가능하게 만든 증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투자자들이 번거롭게 해외 프로그램을 쓰거나 달러를 다른 통화로 환전을 해서 구입하지 않고 미국에 있으면서 달러로 이 주식을 대신 사도록 하는 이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러로 구입을 하고 달러로 배당이 되는데요. 대신 단점은 에이디알을 직접 검색을 했을 때 정보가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거나 비록 달러로 구입하지만 여전히 환율의 영향을 많이 받는 단점이 있습니다. 에이디알로 구입을 할 수 있는 한국 주식의 예를 들어보면은 한국의 국민은행이 있습니다. 케이비로 검색을 하면 다음과 같이 나오는데요. 케이비 파이낸셜 그룹이라고 해놓고 뒤에 에이디알이라고 나오는데 바로 에이디알을 구입함으로써 국민은행에 투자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예로는 한국의 포스코가 있습니다. ticker는 피케이엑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시 동일하게 포스코 홀딩스라고 되어 있고 뒤에 에이디알이 붙어 있습니다. 포린스탁스 닷컴에 나온 정보가 되겠는데요. 여기에 보이는 한국에 있는 South Korean 에이디알로 검색을 해보시면은 열 개 정도의 에이디알이 나옵니다. 더블다운 인터랙티브, 그래비티, 케이비 파이낸셜 그룹, 국민은행이 되겠고요. 코리아 일렉트릭 타워, 한국전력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 엘지 디스플레이, 포스코, 신한은행, 에스케이텔레콤, 우리은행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열 개 정도가 에이디알을 통해서 한국에 직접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 되겠고요. 여기 있는 것들은 나스닥이랑 뉴욕 스탁 익스체인지, 뉴욕 증권거래소에 거래된 에이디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용하시는 주식거래 플랫폼을 이용하여서 로빈후드라든가 피델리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여기 있는 ticker를 검색하셔서 그대로 사시면은 한국 회사에 바로 투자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이전 화면에서 언급드린 것처럼 에이디알은 단점도 있습니다. 한국 회사에 투자를 하기 원하는 경우 그림에 보이는 열 개 정도밖에 안 되는 선택권이 많지 않은 단점이 있고요. 우리 같은 경우는 한국 회사에 직접 가서 정보를 보시거나 네이버 등을 검색을 하여서 한국 회사 정보를 가져올 수가 있지만요. 만약에 한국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이러한 회사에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은 에이디알에서 보여주는 정보는 바로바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기에 정보가 부족하고 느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중과세의 단점도 있는데요. 어쨌든 주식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배당이 발생하였을 때 어느 정도 세금이 빠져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남은 배당을 받더라도 또한 그 배당이 수익으로 기록이 되기 때문에 미국 아이알에스에도 기록이 되어서 세금을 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 한국 ADR 리스트를 보셨으면 어떤 주식이 빠져 있는 것을 아마 보셨을 건데요. 가장 규모가 큰 삼성전자의 주식이 빠져 있었죠. 미국 주식회사 플랫폼을 가지고 삼성전자를 검색해서 보시면은 삼성 일렉트로닉스라고 하여서 에스에스엔엘에프라고 나옵니다. 이것도 에이디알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문제는 이것은 이전에 본 주식들처럼 메이저인 뉴욕 증권거래소나 나스닥에 상장된 것이 아닌 오티씨 증권시장에 거래된 것입니다. 메이저가 아니고 마이너 거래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림 보시면은 가격 변동도 잘 나오지도 않고요. 정보도 제대로 업데이트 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마이너 거래 시장인 이러한 오티씨 시장까지 검색을 하여서 ADR 주식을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이디알을 통해서 한국 주식 혹은 해외 주식을 살 때는요, 거래되는 곳이 메이저에서 거래되는 에이디알인지 확인을 하시고 잘 검색을 해본 다음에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용하시는 주식거래 플랫폼에서 한국 주식을 직접 살 수 있도록 이러한 기능을 제공하면은 주식을 직접 사는 것이 되겠습니다. 보통 해외 주식 거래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하시려면은 직접 어카운트에 가셔서 추가 기능을 키거나 인증을 받아야 될 수도 있는데요. 피델리티 같은 경우는 account feature에 가셔서 International Trading 옵션을 켜줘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에도 문제가 있는데요. 피델리티에서 거래 가능한 해외 주식을 봤을 때 일본과 홍콩을 포함한 다른 나라들은 있는데 아쉽게도 한국 주식은 아직까지 피델리티에서 직접 거래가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용하는 사람이 적어서인지 아니면은 어떠한 제도적, 기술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한국 사용자들이 많아지고 계속해서 이러한 요구사항이 있으면 아마 한국이 포함될 가능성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피델리티에서 한국 주식을 직접 거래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지원이 되지 않고요. 제가 잠깐 검색을 해봤는데 로빈후드 같은 경우에도 international trading은 안 되고요. 가능한 주식 플랫폼은 인터랙티브 브로커에서 이 한국 주식을 거래할 수 있다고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Korea Stock Exchange라고 하여서 옵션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로빈후드, 피델리티, 찰스 슈왑 같은 곳에서 discount brokerage를 따라감으로써 주식 거래하는데 무료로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었는데요. 그전에는 인터랙티브 브로커가 이 discount broker, 아주 싸게 주식 거래를 할 수 있는 곳에서는 원탑이었습니다. 요즘은 광고도 많이 안 보이고 사용자 수도 조금 줄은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전히 주식 거래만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기능이 많고 주식 전용 플랫폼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쉬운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국 주식을 직접 사는 것도 플랫폼의 제한 때문에 어렵고 에이디알로 살려고 해도 선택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데요.
이러한 이티에프를 삼으로써 한국 시장 전체에 분산 투자를 같이 담을 수도 있고 거래도 쉬운 장점이 있겠습니다. 한국 ETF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은 아이셰어스에서 제공하는 엠에스씨아이 사우스 코리아 Index를 쫓아가는 이더블유와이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이더블유와이 이티에프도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 이티에프는 펀드 보수가 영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만 달러를 투자하였으면 일 년에 오십구 달러가 펀드 운영비로 나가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보던 에스피 오백, 토탈 스탁 같은 것보다는 훨씬 높은 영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보통 해외 주식을 다루는 경우에 조금 더 거래가 어려운 단점이 있기 때문에 펀드 보수가 높은 것을 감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블유와이가 가지고 있는 주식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장 큰 삼성전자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두 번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십 점 구사 퍼센트, 국민은행이 삼 점 사일 퍼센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이 점 오일, 그리고 네이버가 이 점 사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주식을 포함해서 총 여든세 개의 주식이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한국 대형주에 전체적으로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 점 오구 퍼센트라는 펀드 보수가 부담이 되시면은 조금 더 싼 프랭클린 템플턴의 찌 사우스 코리아 이티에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ETF ticker는 에프엘케이알인데요. 이 에프엘케이알의 펀드 보수는 영 점 영구 퍼센트로서 훨씬 더 싼 펀드 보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이 ETF 시장에서 그 영역을 높이고자 펀드 보수를 싸게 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상품을 내놓고 있는데요. 단점은 이 프랭클린 템플턴 이티에프는 아직까지 규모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정보가 아직까지 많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어, 최대한 통일적으로 스크린샷을 만들기 위해 제가 모닝스타에서 이 스크린샷을 만들었는데 에프엘케이알은 모닝스타에서 정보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회사 자체는 역사와 전통이 있는 펀드 회사가 되겠는데요. ETF 규모가 너무 작으면 나중에 운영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최악의 상황에는 상장 폐지까지 갈 수도 있는데요. 에프엘케이알이 앞으로도 계속 운영을 해가면서 규모가 커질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프엘케이알 같은 경우는 이전에 보여드렸던 이더블유와이보다 조금 더 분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보시는 대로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케이비, 한화, 신한파이낸셜 같은 이런 회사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주식의 개수는 이러한 주식을 포함하여서 총 백사십육 개의 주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된 한국 주식의 개수가 더 많고 낮은 펀드 보수를 원하시면 에프엘케이알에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이티에프는 케이오알유입니다. 제가 ETF 순서에 따라서 가져왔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소개시켜드리기 굉장히 꺼림칙스러운 위험성이 높은 이티에프입니다. 이름을 보시면 디렉시온 것인데요. 이 회사 이름만 보시고서도 아, 레버리지 상품이라는 것이구나 알아차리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디렉시온 같은 경우는 두 배, 세 배가 넘는 레버리지를 가진 이티에프를 주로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케이오알유는 디렉시온이 운영하는 South Korea Bull 세 배짜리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이득이 나면은 세 배로 이득을 먹고요. 손해가 나도 세 배로 손해를 그대로 떠안아야 되는 굉장히 위험성이 높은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레버리지 이티에프답게 운용보수 역시 높은 일 점 삼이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만 달러를 주고 이 이티에프를 사셨으면은 일 년에 백삼십이 달러가 운용보수로 빠지게 됩니다. 케이오알유가 가지고 있는 상품을 보시면은 직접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아까 소개시켜드린 iShares 엠에스아이 South Korea ETF 이더블유와이를 사십육 점 오사 퍼센트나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 주식을 가지고서 운영되는 인덱스 이티에프가 아니라 여러가지 파생 상품으로 구성된 이티에프로서 세 배의 움직임을 보이도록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의 이티에프나 cash 이외에 다른 파생 상품으로 구성하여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케이오알유의 그동안의 수익률이 궁금하실 텐데요. 앞에 보여드렸던 다른 이티에프까지 같이 포함해서 한꺼번에 수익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이티에프는 조금 재미있는 것을 가져왔는데요. K-팝 이티에프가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케이피오피가 ETF ticker가 되겠는데요. 운영회사는 자코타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이것을 찾아봤는데요. Japan, Korea, Taiwan의 약자로서 동아시아에 있는 회사들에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는 이러한 ETF 회사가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K-팝 이티에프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제가 이것을 검색해봐도 금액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정보가 잘 없어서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계속 검색을 해봤는데요. 아, 나중에 알고 보니 이 K-팝 이티에프가 셧다운, 상장 폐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K-팝이 상장된 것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을 마지막으로 하여서 K-팝 이티에프가 성적이 좋지 않고 자금 유입이 많지 않아서 상장 폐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렸던 한국 이티에프의 올해 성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와이티디가 되겠는데요.
이더블유와이와 에프엘케이알은 전체적으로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플러스 삼십 퍼센트의 비슷한 수익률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린 대로 케이오알유는 세 배 레버리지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올해만 벌써 플러스 팔십구 점 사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파란색으로 보이는 브이오오 이티에프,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에 투자를 하는 것이 유월 말 기준으로 플러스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인 것을 보면은 플러스 삼십 퍼센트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였는데요. 이 수치를 보고서 한국 주식, 한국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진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수익률만 보고서 너무 급하게 투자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좀 더 기간을 늘려서 삼 년 성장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블유와이와 에프엘케이알 같은 경우는 각각 플러스 십일 퍼센트 그리고 플러스 십삼 퍼센트를 기록을 하였는데요. 이전 화면에서 봤던 케이오알유는 플러스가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만 달러를 투자를 하였으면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만 달러가 오천팔백 달러로 거의 반 가까이가 없어진 이러한 수익률을 보이고요. 반대로 브이오 같은 경우는 꾸준히 성장을 하여서 플러스 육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삼 년 전에 만 달러를 투자를 하였으면은 지금 만 육천 달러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조금 더 기간을 늘려서 오 년 성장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비드가 한창 진행 중이었던 이천이십 년 칠월 초에 이러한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였으면요. 우선 케이오알유가 굉장히 눈에 띄게 보이죠? 이때 거의 플러스 삼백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하였다가 다시 가파르게 하락을 하여서 지금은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가 되었고요. 한국에 투자하는 이더블유와이와 에프엘케이알은 각각 플러스 이십육 퍼센트와 플러스 이십구 퍼센트의 성적을 보였고요. 브이오는 조금 속도는 더디지만 꾸준히 성장을 하여서 플러스 백일 퍼센트로 거의 두 배 넘게 펀드가 성장하는 수익률을 보여준 것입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을 하나로 봤을 때 한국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만큼 작기 때문에 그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언제 투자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에게 굉장히 큰 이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지만은요, 그만큼 손해가 날 수도 있고 생각보다 빨리 불어나지도 않을 수가 있으니까요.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기 원하시는 분은 얼마 정도 포트폴리오를 한국 시장에 담을지 잘 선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한국 주식에 그리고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기 원하시면은요, 큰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에이디알을 이용하시거나 이더블유아이 ETF 혹은 에프엘케이알 이티에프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얼마만큼 가져가는 것이 좋으냐? 물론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해서 한국 회사를 서포트하는 것도 좋지만요, 너무 많은 비중을 가져가게 되면은 그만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흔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십 퍼센트 이하로만 가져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올해 미국 시장이 정치 외교적 이슈로 잠시 주춤하고 있을 때 그만큼 한국을 포함한 해외 주식이 많이 성적이 올라갔는데요. 조금 더 분산 투자 입장에서 추천하는 것은 단순히 한국 시장만 담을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미국을 제외한 해외 시장, 인터내셔널 펀드를 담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브이이에이, 아이이에프에이가 있는데요. 브이이에이는 뱅가드에서 운영하는 것이고 아이이에프에이는 아이셰어스에서 운영한 것입니다. 이 두 개의 이티에프는 Developed Market이라고 하여서 선진국 위주로 되어 있는데요. 역시 이전에 보여드렸던 대표적인 한국의 대기업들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주식을 어느 정도 포함시켜도 되겠고요. 혹은 조금 더 인터내셔널을 많이 포함하고 싶으시면은 브이엑스유엑스 역시 뱅가드 운영하는 international 이티에프가 되겠고요. 그리고 아이엑스유에스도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개의 이티에프는 Total International로 앞서 말씀드린 선진국에 추가를 하여서 신흥국, 개발도상국 역시 포함되어서 더 많은 해외 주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이티에프를 포함시키면은 미국 시장이 주춤할 때 어느 정도 헤지를 해주는 분산 투자 입장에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해외 주식을 계획적으로 포함시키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 주식, 한국 시장에 어떻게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